와, 선장님 드디어 또 이제, 예, 뒷심 발휘합니까?
아닙니다. 놀래미입니다.
놀래미 전문이십니까?
<laughs> 예, 예.
<laughs> 어, 우럭이네?
어? 우럭이네?
자, 저도 왔어요.
아, 아, 여기도 왔네요, 여기도.
오,
너무 조그마네, 근데.
와, 막.
노래미라면서 왜 우럭이래?
울어 밀어.
방생 사이즈야.
네, 왔어요.
송이야, 크냐? 커?
작아요.
작아?
저처럼 작아요.
음.
작아도 봐요, 봐요. 지금 초리 때 보세요. 두두두두두두. 작아도 손맛은 좋다니까. 어. 근데 되게 방정 맞네요. 작은 우럭 아니면 노래미. 피디님이 제 낚시할 때가 제일 예쁘대요.
아, 그래?
피디님이 그랬잖아요. 뭐 그래요. 아, 노래미.
그건 아니고.
그거 내가 모르는 거 보니까 아무 생각 없이 한 얘기구만.
네.
<laughs>
그런 거 맞아요. 나한테 잘못 걸리면 큰일 나요. 엄마! 노래미. 노래미 나왔어요. 지금 이 시기에 노래미가 정말 맛있거든요.
네가 잡은 거 오늘 다 내 거야.
네, 이거 양식도 안 돼요, 노래미는.
음.
노래미는 양식이 없어요. 굉장히 비싼 어종이에요. 어머, 안 잡. 노래미. 보세요. 통실통실. 살점이 아주 많을 거예요. 지금 나오는 고기들은 다 맛이 좋대요. 네, 기름기도 잘잘잘 흐르고. 저수온고기이기 때문에.
모르는 것도 없고 낚시도 잘하고 얼굴 이쁘지, 몸매 잘 빠졌지, 성질 더럽지.
아! <laughs> 노래미 잡았습니다. 빠바이. 음, 재밌게 그냥 심심치하게 나오니까 네, 괜찮 재밌어요. 안 지루해요.
아니 피디님, 얼굴 예쁘지 몸매 잘 빠졌지까지만 해. 성질 더럽지는 왜 하는데. 여자들 상처받는지도 모르고 막 한다니깐요. <laughs> 우럭 낚시하는 거 보니까 저도 엄청 하고 싶어요. 거리가 좀 가까우면 바로 갔을 텐데 집이 김해라 선뜻 가기가 좀 그렇거든요. 영상 보니 재미있어 보입니다.
어, 또 뭐 낚으셨어요?
아, 제가 낚으면 무조건 놀래미입니다.
<laughs> 아, 놀래미 몸, 몸값이 지금 비싸니까 놀래미라도 많이 낚는 거, 아우, 진짜 괜찮은데요?
<laughs> 예.
놀래미 치고는?
예, 괜찮아요.
이야.
자,
우럭보다 훨씬 나아.
아, 그니까요.
몸값이.
자, 놀래미입니다.
선장님은, 선장님 사월 전에는 조금 시간이 있으니까 낚시도 많이 다니시겠네?
놀래미 전문입니다. 예. 예, 그렇죠. 거의 뭐, 다 다녀요.
주로, 주로 어디 다니셔? 다?
예.
어,
남해도 다니고, 제주도도 다니고, 뭐, 기상만 좋으면 다닙니다.
어, 제일, 제일 좋아하는 낚시.
<laughs> 아, 저 타이라바, 지깅.
타이라바? 어,
근데 타이라바를 제일 좋아하고요.
어, 저기, 어, 농어 캐스팅 메탈로 죽이죠, 그거, 손맛.
지깅, 그리고 농어 캐스팅이나 막 이런 거 좋아합니다. 예, 제가 집이 섬이라, 왕등도라, 어릴 때부터 농어 캐스팅을 많이 했어요.
어, 어, 이거 고기는 잘 낚는데 운이 안 좋게 노래미만 걸려서 그런지 낚시 실력은 조-, 많은 양반이야.
아, 비, 비싼, 비싼 걸로만 골라서 잡는 거예요, 제가. <laughs>
우럭이 나옵니다.
우럭일 것 같아요.
어.
<laughs>
<laughs> 아, 역시 선장님들 낚시 잘해. 응? 바다에서 사는데 뭐 못 오면 이상한 거죠.
아이, 낚시를 거의 못하죠.
어. 아, 이제 법이 바뀌어갖고 못 오네.
운전하느라고.
야,
자, 작지만 한 마리 했습니다.
보고 싶었던 우럭.
어, 옆에도 하나 나오네.
어이구, 연달아 히트. 어디 봅시다. 우럭? 우럭이에요?
우럭 같지는 않은데 놀래미 같은데.
여자 조사님들이 요즘 낚시들을 잘해. 어휴, 어디 봅시다. 실루엣이 안 보이긴 하지? 수심이 깊어서. 아, 과연, 아, 우럭 맞네. 어. 그래서 손맛 보셨습니다?
<laughs> 작지만 손맛 봤습니다.
예.
와, 송이 언니는 낚시를 참 잘해요. 역시 서해권에서 사시는 분이라 다르네요. 그나저나 개우럭 사이즈 한번 보고 싶네요. 형철 오빠, 개우럭 좀 보여줘.
송이야,
와, 또 대구야?
아니에요.
야, 야, 힘새가 좀 장난이 아닌데? 뭐일 것 같아?
저 멘붕 와가지고.
어, 그래? 광어 아닐까, 그러면?
얘 입질도 없었어요. 그냥 내가 살짝 들었는데 나 물어버리네.
광어일 확률이 아니면, 그러면 우럭.
아니에요, 절대. 그 아니에요. 우럭이 우럭.
장대?
우럭.
그럼 우럭이면 이 정도 힘세면 씨알 좀 클 것 같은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어, 그래?
붕장어?
그렇다고 뭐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닌 것 같고.
그래?
응?
네?
붕, 붕장어?
아니요, 우럭이에요. 붕장어가 여기서 왜 나와? 아,
혹시 전갱이 아닐까?
아, 이 양반들 진짜.
자, 보여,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자, 뭐일까요?
어, 되게 또 방정이 많네요.
방정이면 노름인디?
노래미인데?
일단 올라와 봐야 될 것 같아요.
어디 봅시다.
쭈꾸미 아니야? 쭈꾸미 아니네.
다 나와, 오늘 어종이.
어, 미스코리아, 저, 송이가 과연, 예, 뭘 낚았을까요?
어. 고기만 낚, 어, 올라와요.
올라옵니다.
와! <laughs> 노래미였어, 왕놀래미.
내 노름이라고 했잖아.
크다, 크다.
와, 근데 되게 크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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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면 안 돼. 와, 놀래미 사이즈 좋네요. 우와. 얘는 한 사 인분 나오겠나? <laughs>
어, 육 킬로그램, 육 킬로그램 오백이다.
어. 진짜 사이, 아, 이게, 놀래미가, 노, 아니, 노래미도 크니까 진짜 손맛 좋다.
아, 바닥이야, 또.
네. 어, 노래미는 이렇게 만져도 냄새가 안 나요, 비린내가. 전혀, 예, 비린내가 전혀 안 나요.
어, 그래?
그래서 제가 유, 좋아하는 어종이기도 해요.
음.
어, 얘는 진짜 먹을거리가 풍부할 것 같아요.
야, 오늘 그래도 손맛 보고 좋다, 야.
큰 거 잡고 싶어요, 큰 거.
너는 낚았잖아, 이미, 대구.
어, 진짜, 노래미 정말 크다. 어머, 어머, 에디야 좀 와봐.
내가 주말에 촬영을 잘 안 하는데, 주말에 진짜 오랜만에 촬영하네.
네, 그것도 날씨도 진짜 좋고.
그니까.
노래미, 손맛 좋았어요. 사이즈 너무 좋아요. 크죠?
아, 다시 얘기지만 너무 예쁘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우럭 큰 거 잡을게요. <laughs> 노래미.
그만해라, 많이 보였다.
<laughs> 그만 찍어요.
선상 낚시하다 보면 옆 사람과 자주 엉키게 되는데 서로 양보하고 이해하면서 낚시하면 서로가 즐겁답니다. 조류가 빠르다 보면 안 엉킬 수가 없어요.
뭐, 뭐 낚았어?
나에게 왜 이런 실화를 주는데. 와, 너무한 거 아니야? 고기보다 손맛 더 좋은데요?
누구 걸 그랬어?
어, 무거워.
멀리서 보면 또 대구 낚은 줄 알겠어.
아, 와.
뜰채, 뜰채 있어야 돼?
네?
뜰채 있어야 돼?
아, 나 죽을 것 같아요, 피디님.
아, 얼마나 큰 걸 걸었으면 그래.
어, 영철이 오빠 무거워.
어? 두 사람 걸 걸었네?
아,
<laughs>
이거 무거워라.
아, 진짜 폼 떨어지네.
어머, 이거 원줄까지 다 오빠, 형철이 오빠 원줄 풀면 안 돼요. 풀면 안 돼. 아, 너무 힘들었어요.
수고했다.
고기보다 어떻게 손맛이 더, 더 좋아. 낚시하다 보면 이럴 수도 있죠.
그럼.
네, 짜증내면 안 돼요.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고.
예보상 기상이 안 좋다고 촬영 날짜 바꿔야 하나 하시더니 영상 보니 날씨만 좋네요. 파도도 잔잔하고 고기도 잘 나오고 이번 촬영은 무난하게 분량 나오겠는데요.
아, 사실 제가 우럭 낚시를 삼 년 전에 해보고 올해 처음 하는 것 같아요. 아, <laughs> 은근히 재밌어요. 예, 재밌고 저기 이제 제가 낚은 건 이제 저기 이제 넣어놨는데, 어, 그리고 제법 낚았어요.
아니, 그 없는 줄이에요. 없는 줄.
예, 제법 낚았고 또 무엇보다도 송이가 또 즐거워하는 모습 보니까 저도 또 기분 좋고, 예, 지금 점심 먹고, 아, 아마 두어 시간 있다가 들어갈 것 같은데, 뭐 겨울 수온이 굉장히 낮은 철 치고는 그래도 나름 선방하고 있습니다. 아, <laughs> 재밌습니다. 어, 피디 양반 이런 우럭 좀 다음에 또 좀 촬영 좀 하기 나 이런 걸 좋아하는데, 또 저희 어머니가 우럭을 참 좋아하는데 이 피디 양반이 또 이런 걸 잘 안 한단 말이에요. 자, 앞으로 좀 이런 것 좀 종종 합시다. 예.
오늘 매운탕을 맛있게 먹을 수 있겠구만.
아, 또, 또 선물로 우리 저, 저 송이가 대구를 또 탕 끓여 먹으라고 또 줬어요. 얼마나 마음씨도 이쁜지 모르겠어요. 네.
얼굴 예쁜 사람들은 마음씨도 좋아.
와, 진짜 그만 놀리라고, 피디님. <laughs>
이야, 포인트를 한 삼십 분 이동했는데 선장님 군산거 하나 걸었습니다.
놀래미입니다.
<laughs>
<laughs> 놀래미.
아이고, 노래미. 오늘 이 노래미가 무척 반겨줍니다.
그러게요.
예, 괜찮습니다.
잡으면 놀래미입니다. 예.
노래미가 요즘 맛있어요.
남들은 우럭 잡는데 혼자 놀래미만 잡고 있습니다. <laughs>
이야, 여기, 여기 선장님 오늘은 이제 손님으로 오셨지만 우리랑 같이 촬영하러 왔지만 은근히 많이 낚았네. 어, 몇 마리야?
야,
아니 완전 노래미, <laughs> 노래미 전문 조사님. 와, 지금 시즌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노래미가 진짜 비싸대요. 예. 와, 근데 씨알 좋은 노래미들이 엄청 많아요. 와, 우리, 우리 선장님, 예, 하여튼, 와, 대단해요. 하여튼 이제 뭐 조금 있으면 들어갈 것 같아요. 예, 하여튼 골고루 뭐 한 대여섯 마리씩은 다들 하신 것 같아요. 뭐 이 시기에 냉수 때라고 그러죠. 막 수온이 굉장히 차가운 시기에 그래도 뭐, 뭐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 <laughs> 뭐 이제 조금 있으면 아 이제 서해권도 이제 참돔 뭐 광어 다운샷 뭐 시작하겠죠. 네. 어, 재밌는 시간들이 이제 오고 있어요. 네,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오빠, 타이라바가 지금 잘 나오잖아.
왜? 지- 지금 농어 타, 농어, 참돔, 메탈로도 잡고, 어, 뭐, 타이라바 해가지고.
어, 어. 아, 타이라바. 그지. 타이라바로 해서 농어를 잡을 수 있는 그런, 예, 낚시법이 있는데, 해봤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쫙 가져가는데, 아, 손맛 진짜 좋더라.
그리고 이제 포인트마다 틀린데, 또 이제 복사초나 이런 데로 가면은 농어하고 감생이.
어, 응. 그래서 언제 갈 건데?
어,
다음 주 물때 좋은데 다음 주 갈까?
다음 주에 한번 가지 뭐.
어, 진짜 농어 타이라바.
근데 기상이, 기상 보고 가야 돼, 기상.
어? 그지, 기상이 받쳐줘야 되니까. 기상만 허락되면.
기상, 기상 좋으면은 한번
어. 다음 주에 갈까요, 피디님?
배 한번 잡아봐. 누구, 누구 배로 할 거야?
잡아볼까요? 어?
누구 배?
가면 밑으로 내려가야지.
어.
녹동, 저는 보통 녹동 쪽으로 가니까, 녹동, 아, 남해 마지막으로.
아, 이 서해가 아니고 남해? 아,
서해는 이제 다음 달에 시작되니까, 지금, 이렇게 남해 밑쪽에, 이렇게 타, 그 뭐지?
어, 음,
농어하고 그런 어종들이 좀 잘 나오고 하니까, 그것도,
음.
참돔하고, 참돔하고 농어하고, 그리고 이제 포인트마다 틀린데, 뭐 참돔하고 농어, 감생이.
어, 참돔. 그지? 어, 응, 응. 감생이, 어, 감생이 좋아.
아, 감생이 메탈.
감, 감생이 감성돔.
근데 이제, 아, 감성돔은 포인트가 멀어.
응, 음, 음.
복사초까지 가야 되고.
그래서 농어 타이라바라고 여러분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마. 이게 손맛이 너무 좋아요. 사이즈가 작아도 얘네들은 회원성 어종이라서 엄청나게 째거든요. 진짜 손맛 끝내줘요. 그래서 제가 다음 주에 한번 나를 잡아볼게요. 일단 기상만 허락되면은 갈 수 있으니까.
그렇지. 갈 수도 있고, 못 갈 수도 있고.
어, 그죠?
어, 오케이.
일단은 나를 한번 잡아볼게요. 피디. 어, 우리 그럼 다음 주에 가볼까?
오케이?
그래, 가자! 오! 끝.
그만해라. 많이 먹었다.
그만하라. 끝. <laughs>
송이야, 그 사람마다 어?
네. 네.
이 코드가 맞는 사람이 있어.
네, 맞아요. 그게 만나기도 힘들지 않아요, 오빠.
어, 근데, 근데 내가 너한테 물어보고 싶은 것도 네가 생각할 때 나랑 맞는 것 같니?
네. 네, 너무요.
어, 그래?
네.
지금 내가 그러거든.
오빠는 낚시할 때 굉장히 집중력이 끝내줘요.
<laughs> 근데 고기를 못 잡아.
네. 아이, 그, 열심히 하시잖아요, 그래도.
<laughs>
<laughs> 네.
그 군산에 오면은 그래도 제 고향이기도 하지만 송이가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네. 편하죠.
어.
네.
그리고 이제 송이 배가 곧 있으면 언제부터?
사월 중순부터 이제 시작.
어, 뭐, 뭐부터 합니까?
저희 이제 참돔 타이라바부터 시작을 하죠.
아,
참돔 우리 한 적 있던가?
어, 작년에 했어요, 저랑.
없을걸?
작년에, 작년에 했다고 내가?
아, 나는 안 했어.
그럼요. 두 번이나 했거든요?
<laughs> 아니, 이제, 아니, 저 참돔을, 어, 했구나.
마- 존재감이 없어졌어. 네, 잡아. 잡아예요.
장대?
아니, 아니에요.
뭐가 아니여, 난 귀여워.
노래, 노래미, 노래미.
노래미?
참돔으로 바뀌었으면 좋겠는데요.
초리 때 보니까 저, 우럭이나 노래미 같다?
아주 방정 맞는 거 보니까.
오도 방정이네, 오도 방정이야. 씨알은 한 삼자.
아, 씨알 얘기도 하지 마세요.
이렇게 잡어에 입질이 있다는 거는 굉장히 좋은 반응이에요.
오늘 활성도가 괜찮다는 거죠.
첫, 첫 곡인데요, 지금. <laughs> 일단 잡어 입질이 있다는 거는 굉장히 좋은, 어머! 어머! 참돔이에요! 이게 뭐야, 이게! 열쇠고리인데?
성질이요.
참돔인데요. 이거는 좀 너무 예쁘다.
<laughs> 그래도 참돔, 와, 대상어종.
아, 네, 저 참돔 잡았네요. 잡았으니까. 꽝 아니네요. 꽝 아니에요, 저. 자, 이거는 빨리 방생해도록 할게요.
자, 역시 고수입니다.
이거 봐주세요. <laughs> 어, 이게 너무 작아서 제가 참돔인 줄 모르고, 어, 잡은 줄 알았는데, 어쨌든 참돔 나왔어요. 너무 예쁜 열쇠고리 사이즈인데요. 참돔아, 엄마 데리고 와. <laughs> 예뻐요. 작아도 참돔이에요. 큰 거 한번 잡아볼게요. 빨리 방생해가지고 어족 자원을 위해서 빨리 방생을 하고 좀 많은 참돔을 데리고 오도록 하여라. 예뻐요. 아이라인 보세요. 자, 방생할게요. 잘 가라.
잡아요. <laughs>
애기 참돔이 생겼어요.
아가야들, 아가야들.
이 배의 기둥이라 역시 틀리구만. 아이고.
너무 작아요. 아니, 아니야.
그냥 들어뽕.
예측은.
장대.
와, 이, 이 맛있는 거.
올려!
장대, 장대.
끝까지 올려!
예전에는, 예전에는 이게 나오면, 아, 이랬는데, 지금은 달라졌어.
장대다!
와, 정대네.
어, 지금 저희 손님께서 사이즈 씨알 좋은 참돔 생타이로 낚으셨어요. 이 수심이 지금 한 삼십 미터권 정도 되는데, 어, 이게 지금 바닥층보다는 릴링에 지금 애들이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제가 아까 잡은 그 작은 참돔도 어, 릴링 한 다섯 바퀴, 여섯 바퀴에서 입질 받아 잡았고요. 자, 요 정도 사이즈면은 아주 준수한 사이즈거든요. 예쁜 참돔 저희 손님께서 잡으셨어요. 저도 잡아볼게요. 이거보다 조금 더 큰 걸로 한번 잡아볼게요. 네.
아, 오늘은 저 참돔이 더 이뻐 보입니다. <laughs>
참돔을 따라갈 수 없습니다. 바다 미녀예요. 바다 미녀. 네, 참돔 나왔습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미안해. 한, 우리가 한 삼백팔십 회 찍어서 그래.
어메.
어?
역시 산 증인이십니다.
어.
네.
그 만약에 정수기가 오면 사월, 사월 달에 온다고 그랬거든?
네. 네.
그거 맞춰서 오면 참 좋겠다.
아유, 오면은 정말 저는 좋죠.
예.
대환영이죠. 언니랑 또 낚시 코드도 잘 맞고, 오빠도 저 자주 볼 수도 있고.
어.
너무 좋죠.
이 배도 좋지만, 어?
네.
송이 네 배를 얼른 타고 싶어. <laughs> 어, 나 왠지 모르게 편안함이 있어.
그립죠. 네, 마음도 편하고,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음.
제 배가 편하고, 아무래도 낚시하기도 편하고, 손님들하고 이제 이렇게 커뮤니케이션도 잘 되고. 어, 올린다, 올린다.
무엇보다도 송이 네가 있어서 그런 것 같아.
감사합니다, 오라버님.
<laughs> 이게 이렇게 낚시를 하면요, 여자 남자 얘기를 떠나서 이렇게 마음이 맞는 사람들이 있어요.
<laughs> 네.
그게 송이가 저랑도 제가 생각할 때 참 마음이 너무 편해요. 송이랑 있으면 모르겠어요. 아까도 내가 고기도 낚잖아요. 송이랑 있으니까. <laughs> 어복도 있다니까요.
오, 제법 낚았어.
<laughs> 그니까요.
응.
아, 아무튼 오늘 송이랑 함께해서 좋고, 오, 올해는 송이가 그러면 나를 자주 좀 불렀으면 좋겠어.
네, 올해 이제 서해 가깝잖아요.
어허?
서해 많이 가까우니까 어, 자주 좀 작년은 너무 못 봤어요.
어허?
날씨 기상도 많이 안 좋았을 뿐더러 올해는 좀 자주 자주 어정마다 어정마다 바뀔 때마다 이렇게 촬영 하- 자주 오빠랑
맞아, 맞아.
시끄러.
했으면.
너 작년에도, 작년에도 자주 오지 않고선, 어? 두 번밖에 못 만났어.
그러니까
그러면 송이 네가 자주 자주 연락을 해갖고 빨리 오라고 이렇게 하면 돼.
연락은 자주 드려요.
<laughs> 내가 안 가지?
보지를 못해서 그렇지.
응.
어? 연락은 자주 와. 내가 안 가서 그러지.
어, 당신의
<laughs>
네.
문제구만. 아무튼 그렇고요.
네.
어, 오늘 보니까 그래도 그냥 뭐 그런 대로 안 나온 건 아니었고,
네, 마리수는 다른 집이 좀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
어, 그 이 지금 굉장히 지금 수온이 차가운 때 뭐 이 정도면 뭐 됐지 뭐.
네. 네.
안 그래?
뭐 만족해요, 솔직히.
어, 그럼.
네.
예, 예.
이 정도면 충분하고 우리 피디님이 고생 많이 하시죠.
<laughs>
항상 고생 많이 하시.
아마 이 방송이 나갈 때쯤이면 아마 그 낚시를 할 수 있는 여건이 아주 이제 좋아질 거예요.
네. 좋아졌죠.
자, 여러분들 낚시인의 계절이 왔습니다.
날씨도 따뜻. 네, 맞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서해 시즌이 시작됩니다, 여러분. 아, 너무 좋아요. 설레요. <laughs> 아, 이제 끝날 시간이 다 됐는데 항상 낚시를 하고 끝날 때쯤 되면 되게 어, 서운하고 좀 아쉬운 점이 많이 크거든요. 그게 원래 낚시잖아요. 또 어, 나중에 언제, 언제든지 또 저희는 언제든지 와서 낚시 촬영도 하고 할 수 있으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희 방송 지켜봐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한 시간 동안 어떻게 해봐, 빨리.
네?
한 시간.
<laughs> 한 번만 담가볼게요, 마지막으로.
자, 한 마리만 더 낚읍시다.
한 마리. 만족해요, 오늘.
음.
네. 다양하게 많이 나왔으니까.
그럼.
네.
아, 대, 아우, 대구, 아우, 그 압권이었어.
제일 컸던 건 이제 서해 대구. <laughs> 진짜. 그거 아니었어. 큰일 날 뻔했어. <laughs>
써?
빠졌어, 씨.
빠졌어? 아.
엔지!
<laughs> 오, 히트!
오케이.
이거 우럭이다. 이거, 이거 사 킬로그램 오백.
바다, 바로 올려.
대박이다. 아, 역시, 어초낚시가 이 묘미가 참 있어요. 예. <clears throat> 그 위를 딱 지나가다가 딱 덥석 무는 그 희열. 뒷줄 감당 못하면 다 엉키고.
역시 전문가들만이 할 수 있는, 예, 기술.
예.
예, 전문가들만 이렇게 놀래미를 잡죠.
아유.
전문가만이 잡으신 노래미예요.
항상 놀래미입니다.
오늘 이상하게 우리 선, 어?
어, 놀래미 전문조사님. <laughs>
낚시는 잘하는데 운이 안 받쳐주네 또.
이리하여 서해권 우럭 촬영 마무리가 아주 잘 된 것 같네요. 함께하신 모든 분들 수고 많으셨어요. 오늘의 수확, 형철 오라버니 손맛 봤다는 거. <laughs> 원래 낚시 잘하는데 요즘 어복이 상실됐었죠? 자, 그럼 항으로 들어가 봅니다.
와, 언니! 언제 이렇게 잡았대? 와, 여기도 많고 저기도 많고.
대박이다.
네, 어, 낚시 진짜 잘하는 거 인정.
예, 고수.
그러니까 오늘 고기가 안 나온 건 아니거든요? 아닌데, 다만 이제 사이즈 조금 이제 큰 게 많이 안 나오고 좀 아담한 사이즈가 많이 나왔어요. 이게 그게 조금 아쉽지만, 근데 어종 보시면 되게 다양하게 많아요. 그만큼 또 먹을 게 많기 때문에, 어, 이 정도면 충분히 만족하고, 네, 촬영 괜찮게 잘한 것 같아요. 네. 너무 재밌는 그림보다는 그냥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저희 방송 보시면서 또 위안 삼아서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고 하니까, 네, 한번 도전해보시고, 네, 오늘 촬영 여기까지 할게요. 네. 아, 피디님 고생하셨고요. 네, 저희 꽝조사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네, 곧 서해 시즌 시작하니까 타이라바 때 제가 찾아뵐게요. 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 안녕.